안녕하십니까. 술땅과 함께 하는 세상에 이런 자비. 아, 이십오 년도 뭐 금세 가요 또.
네.
춥고, 아, 이 연초부터 감기 때문에 목소리가 좀 잠겨 있습니다. 오늘 저 새해 게스트 한번 또 모시고 오늘 재밌는 이야기 좀 나눠보겠습니다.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어, 글로벌 사이버 대학교에서 이제 주식 투자를 가르치고 있고요. 그다음에 유튜브 부자탐사대라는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는 김성효라고 합니다.
아, 그 우리 작년에 저기 미국 대선 관련주로 한번 또 나오셨었고, 예, 이번에 또 책 내셔가지고, 아,
네네. 네. 네. 제가 이제 작년에는 트럼프가 유리하다, 이제 이런 얘기를 나와서 했었던 예, 기억이 나는데, 그럼 그, 그때 이제 뭐가 좋느냐, 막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이번에는 그 연장선상에서 이천이십오 년에 예, 트렌드가 뭐가 될 거냐, 그걸 다룬 책이 이제 부트 이공이오라는 책입니다.
아, 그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네. 음, 그러네요. 어, 네. 아, 아, 제목이 부트 이공이오.
네, 부자 되는 트렌드.
부자 되는 트렌드.
네네네.
근데 그 뭐야, 제목의 영어 부트는 어떤 뜻이죠?
그거는 이제 뭐 부트 새로 뭐 시작하다, 뭐 부트캠프 뭐 이런 거 있을 때 중의적인 표현으로 네, 쓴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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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아, 우리말로 하면 부자 트렌드 줄임말이기도 하고.
네네네.
음, 작년에 방송하신 거는 사실은 거의 다 맞았어요. 제가 보니까.
어, 네네.
예. 트럼프도 당선이 됐고, 그때 말씀하신 것도 확실히 영향을 받았던 것 같고, 오늘도 아주 기대가 갑니다.
네. 아, 네.
개인적으로는. <laughs> 들으시는 분들 오늘 좀, 좀 잘 들으시고, 올해 그 주식 관련된 투자나 뭐, 여튼 이제 뭐 저희 직업 이야기니까 또 우리 작가님으로서 교수님, 또 우리 이런 이야기도 같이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네. 네네.
신간 어떻게 소개부터 한번 해주시죠.
네, 일단 이 부트 이공이오라는 책은 저와 그 다음에 네 명의 부동산 전문가들이 같이 이제 각자의 분야를, 어, 쓴 책인데요.
네. 음, 네.
이천이십오 년에 각자 이제 전문 분야의 트렌드가 뭐가 될지 예측하는 내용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어, 어,
저는 그 중에서 이제 맨 앞부분에 한국 주식의 파트를 제가 썼고요.
네. 아,
어, 그래서 이제 제가, 어, 책을 읽어보시면은 어떤 것들을 이제 키워드로 선정을 해서 이천이십오 년 트렌드가 될 거다 했는지 아실 수 있습니다.
음, 네네. 아, 요, 그럼 지금 출간이 언제죠?
출간은 십일월에 됐고요. 작년 십일월에.
작년 십일월, 예,
어, 그래서 지금 이제 십이월하고 일월 이제 한 달 조금 넘어가는 시점입니다.
일월. 그러네요. 반응은 좀 어떻습니까?
어, 이게 저희가 이제 약간 출간을 늦춘 게 뭐냐면은 한강 때문에.
아, 아, 아.
네, 한강 작가가 노벨상을 받으면서 문학 작품이 아니면은 소설 아니면 안 팔리겠다 이래가지고 저희가 살짝 그걸 비껴가지고 어, 낸다고 냈는데 어, 바로 또 계엄이 터졌습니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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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아, 아, 아. 음, 음, 아, 그러네요.
네, 그래서 어, 저희가 황급하게
음,
계엄이나 탄핵 정국에도 흔들림 없이 투자하는 거를 담았다, 이렇게 마케팅을 해가지고 어, 지금 그래도 다행히 잘 팔리고 있습니다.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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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네네.
어, 항상 그 연초에는 그 한 해 어떤 이런 트렌드 비슷한?
네네.
예, 요런 거는 좀 관심 많, 많으신 것 같아요.
네네네.
어, 알겠습니다. 책을 지금 이 책까지 하면 지금 몇 권 내신 거죠?
지금 여섯 권 냈습니다.
하, 대단하시네요. 오늘 저 라디오 들으시는 분들도 좀 이렇게 자기 전문 분야 가지고 이렇게 꾸준히 책도 내시는 이런 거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네네.
예, 자기 전문성도 키우고. 그럼 이제 우리 책 이야기를 좀 해볼 건데, 지금 이제 이천이십오 년에 그 이제 주제를 아까 좀 몇 개 뽑으셨다고 하셨는데, 그거 이 이야기를 좀 해주시죠.
네네. 네네.
예.
일단은 제가 이 책에서 가장 앞쪽에 다룬 키워드는 의대 정원 증가입니다.
네.
네, 그래서 사실 이 의대 정원 증가가 일부 학부모나 수험생들 가족에게만 이제 국한되는 이슈라고 흔히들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사실 이게 얼마나 우리 사회 전반적으로 이제 큰 영향을 끼치게 될지, 그것이 또 주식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를 조금 자세하게 쓴 책이라고 볼 수 있고요.
아, 네. 네네. 그렇죠. 그렇죠. 예. 음, 예. 아,
어, 근데 사실은 저희가 이 책을 쓸 때에는 계엄이나 탄핵이 전혀 예상되지 않는 상황에서 구월에 썼기 때문에 어, 이, 저는 당연히 이 정권이 계속해서 갈 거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이 의대 정원 문제가 더 심각해지지 않을까.
네. 그렇죠. 예. 네네. 아, 아, 아. 어, 그렇죠.
왜냐하면 타협이 전혀 안 된 상태로 일방적으로 증원을 하고 거기 이제 따르지 않으면은 막 강제적으로 억압했잖아요.
그렇죠. 안 되죠. 네네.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의사가 잘못한 게 없거든요. 네, 의사가 뭐 잘못했으면 모르겠는데 아무 잘못도 없는데 갑자기 그냥, 예, 그렇게 극단적으로 밀어붙이는 바람에 굉장히 지금 제도가 이상하게 지금 됐는데, 어, 모르겠습니다.
음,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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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이제 뭐 만약에 조기 대선이 된다고 해서 또 정권이 바뀐다고 해서 의대 정원 문제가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네. 음, 그렇죠.
네, 그래서 민주당도 사실은 의대 정원을 늘리는 것 자체에 부정적인 건 아니거든요.
음,
문재인 정권 때도 늘리려고 했었으나 너무 반발이 심해서 철회했던 바가 있었고, 사실은 이게 민주당도 어, 집권을 했다고 해서 또 예전처럼 줄여줄까, 어, 요 문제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음, 그렇죠. 예. 그렇죠. 음, 그렇, 그러네요.
근데 어쨌든 간에 지금 늘어난 건 늘어난 거니까 그걸로만 놓고 보면 제일 큰 문제는 전공의들, 인턴과 레지던트들이 집단으로 사직을 한 것이죠.
그렇죠. 아, 네네네.
네, 근데 그 의사들은 이제 일반의 그 의사 국가고시를 봐서 의사 자격증을 따고 내가 특정 과의 전문의가 되기 위해서 수련을 택한 의사들인데, 지금 그 의사들이 한꺼번에 다 퇴직을 했단 말이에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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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음,
그리고 이 의사들이 세 가지 중에 하나를 택했습니다.
아,
하나는 군대,
아.
예, 그 다음에 하나는 개원.
근데 아직 시험을 안 봤는데 개원이 됩니까?
의사 국가고시는 받죠. 그러니까 의사는 맞습니다만은 전문의가 아닌 거죠.
아, 의사는 맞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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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의대 졸업을 하고 국가고시는 패스했는데,
음. 아, 라이센스는 있는데, 예, 음, 음, 음.
그렇죠. 전문의가 아닌 상태에서 수련 도중에 나온 거니까 어, 군대를 가거나 개원을 하거나 취업을 하거나 셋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음, 그러겠네요.
네, 그래서 어, 개원을 하거나 취업을 한 이 저, 어, 전공의 출신들, 일반의들이 대부분 다 피부과로 갑니다.
네.
네, 왜냐면 피부과가 일단 몸이 편하고 시수, 시술의 난이도가 아무래도 다른 것보다는 낮고, 그리고 예를 들어 정형외과 레지던트 일 년을 하다가 그만뒀어요.
아, 그렇죠. 어려운, 어려운 게 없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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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럼 그 사람은 정형외과 진료를 잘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겠죠.
수련을 아직 삼 년을 더 받아야 되는데, 그러니까는 사실 정형외과 수술을 할 수 없단 말이죠.
예, 그렇죠, 그렇죠. 어, 뭐, 그렇죠, 그렇죠.
본인도 되게 무섭겠죠. 그러니까는 아무래도 조금 안전한 피부과, 네, 의료사고의 위험이 조금 적은 이제 그런 피부과 이쪽으로 많이 취업을 하거나 개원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아,
그래서 이게 사실 피부과 전문의가 매년 배출되는 게 많지 않거든요.
어, 예,
전국에서. 근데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은 정형외과, 뭐 소아청소년과, 뭐 내과, 뭐 외과, 신경외과 이런 데에 수련을 하던 전공의들이 갑자기 뛰쳐나와서 피부과에 취직을 하거나 아니면 피부과를 개원하거나 이렇게 됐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는 이게 사실은 어, 이 오 년치, 인턴 레지던트 오 년치가 한꺼번에 빠져버렸기 때문에 오 년간 전문의가 배출이 되지 않는다.
아,
굉장히 심각한 문제입니다.
아, 그러네요.
예, 그래서 어, 전문의는 계속해서 나이가 들면서 줄어드는데 신규 배출이 오 년간 끊겨 있고, 더 문제는 의대도 지금 다 휴학을 했습니다.
음, 음, 아,
의대가 일 년을 통으로 다 휴학을 했어요.
아, 어, 어,
그래서 일단 최소 일 년은 배출이 끊깁니다. 신규 의사가.
아,
근데 내년에도 의대 정원 문제가 해결이 안 되면 또 휴학할 거예요.
어, 그러겠네요.
그러면 또 일 년 늘어나고, 그러면 칠 년, 팔 년 이렇게 계속해서 전공의 배출이 맥이 끊기거든요.
아, 그러네요. 음,
어, 그렇게 되면은 뭐 기존의 어, 전문의 자격증을 갖고 있는 의사들이야 좋겠지만은 일반 국민들은 굉장히 좀 어, 어려워질 수 있겠고, 저는 이게 또 부동산 시장에도 큰 영향을 미친다고 봅니다.
음, 그렇네요. 그렇죠. 음, 어,
전문의가 이제 있는 도시가 예, 살아남는다.
아, 그렇겠네요.
전문의가 없는 곳은 이제 살아남지 못하는, 그렇죠.
음, 음, 병원, 네, 음,
병세권. 예, 그래서 이게 진짜 사회 전반적으로 엄청 큰 파급 효과를 불러일으킬 건데, 아직은 얼마 안 돼가지고 입시 문제에만 지금 국한이 돼서 생각을 하는데, 사람들이 삼, 사 년 지나면은 이 전문의가 좀 부족하면서 하나둘씩 이제 경고음이 들릴 겁니다.
어, 그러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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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겠네요.
예, 그래서 그거를 빨리 해결을 하지 않으면은 굉장히 좀 의료 체계 자체가 어, 될 수 있고요.
어, 음, 그러겠네요. 어,
어쨌든 간에 제가 책에 쓴 내용은 예, 그런 이제 뭐 문제를 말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피부과 쪽이 늘었으니까 피부 미용 의료기기 만드는 이런 기업들이 예, 유망하다, 예, 이런 얘기를 썼습니다.
네, 네. 아, 혜택을 본다. 유망하다. 아, 음, 병원, 병원 자체가 많아지니까.
네. 어떻게 그렇죠. 예.
어,
그 의사들이 뭐 경쟁은 심해지고 하겠지만 일단 개원을 하거나 할 때 기기는 무조건 리스를 해가지고 그 하잖아요.
그렇겠네요. 그렇죠. 이건 무조건 있어야 되니까. 어, 리스 해야 되니까. 어, 그러겠네요.
예, 그러니까는 그 수요는 늘어나게 되고,
실제로 이미 좀 영향은 있겠는데?
네. 그래서 이미 작년 하반기부터 어, 실적이 굉장히 좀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어, 아, 좋았는데.
원래도 좋았는데 그게 이제 외국인들이 막 한국 막 와가지고 피부과 막 시술 받고 올리브영 가서 화장품 사고 이게 막 하나의 코스처럼 됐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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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그쵸. 어, 아,
그래서 이제 외국인들도 많이 오- 와가지고 좀 활성화가 됐고, 어, 그 다음에 이 전공의들이 때려치고 피부과 차리면서 또 실적이 많이 올라왔고, 그다음 또 수출도 잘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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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런, 음, 음,
또 환율이 또 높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이 수출도 괜찮고 해서 굉장히 지금 좋은 상황입니다.
아, 아. 그러면은 실제로 이제 이게 영향을 좀 받은 때는 어느, 어느 정도, 언제, 어느 시점 정도 생각하시나요?
네. 그게 어, 사실 지금은 뭐 사람들이 피부에 와닿지 않겠지만 이제 뭐 클래시스라든지 뭐 파마리서치라든지 유명해가지고 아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예.
대표적이어가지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대표 기업들의 실적이 나와줘야죠.
아, 음,
이월이 되면은 이제 작년도 실적이 나올 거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오월이 되면은 또 일 분기 실적이 나올 건데, 아마 작년 사 분기가 굉장히 많이 늘었을 거거든요.
일 분기 실적이라고. 아,
그래서 이제 그 작년이 워낙에 좋다는 건 다 알고 있으니까 그걸 실제로 딱 확인이 돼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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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확인되는 순간.
네, 이월, 야, 얘네들이 진짜 돈을 많이 버는구나.
음, 아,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네, 반응이 올 수 있겠습니다.
반응이. 음, 의대 정원하고 그 피부 관련 회사 종목을 연결시키는 거는 진짜 대단한 통찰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어, 근데 사실 의대 문제가, 어, 저는 한창 뭐 의사협회랑, 어, 대통령실이랑 막 싸울 때도 너무 의사협회 사람들의 어떤 주장이 뭐 언론을 제대로 잘 못하는 건지 아니면 의사협회 주장이 이상한 건지 모르겠지만, 어, 의사가 아닌 제가 봐도 너무 좀 의협의 주장이 설득적이지가 않았어요.
네. 음,
조금 더 저는 훨씬 더 설득적으로 국민들에게 좀 홍보할 수 있었는데, 어, 너무 이천 명이 왜 이천 명이냐 뭐 이런 거 막 갖고 싸우다 보니까, 어, 그래서 이 사실은 전공의들이 한꺼번에 사직을 했을 때 전문의가 오 년 뒤에 부족해져가지고 이제 지방 의료 이런 게 다 붕괴한다, 이런 쪽으로 많이 좀 했었더라면 어땠을까, 좀 아쉬움이 있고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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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그치, 그치. 음, 그렇지, 그렇지. 어, 예. 음, 그럴게요. 어, 대중을 설득하는 게 먼저였을 텐데, 그쵸?
네. 네, 의협이 좀 아무래도 그런 측면에서 많이 좀 미숙했던 것 같고요.
음, 음,
어, 근데 굉장히 저는 이거를 해결을 안 하면 진짜 말씀드린 대로, 네, 사회 전반에, 예, 진짜 지금은 뭐 학군 중요하잖아요.
음, 그렇죠.
예, 그 입지에서 부동산.
예,
이제는 뭐 병원 아닌가, 예, 그 전문의들이 없으니까 점점 더 도시로 모여들고 수도권으로 모여들고, 예, 지방은 계속 소멸하고, 이거를 가속화시킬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병원. 음, 그렇겠네요. 어, 그러겠네요. 나중에 진짜 전문의 숫자가 확연히 줄어든다는 거를 알면은 굉장한 반향이 있겠네요.
근데 이제 그때는 이미 늦었죠.
늦은, 늦은 거죠.
왜냐면 전문의를 배출하는 데는 십몇 년이 걸리니까, 어, 그때 부족하다고 한들, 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배출할 수가 없으니까. 음, 그렇죠. 또, 또 그 시간 동안 배워야 되니까.
네, 네네네.
알겠습니다. 의대 정원의 이슈로 지금 이제 그 피부과 관련된. 근데 그 전공의들이 그, 저기 뭐야, 그만둔 이유는 이제 그 정원을 늘려서 그 본인들의 경쟁력이 약화될, 악화될 거라는 그 반발인 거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는 집단 행동인 거죠.
음, 집단 행동.
네, 우리가 이렇게 예, 우리의 직을 걸고 싸우면 예, 정부에서 물러서지 않겠냐 하는 측면에서 했는데 정부가 물러서지 않으면서 결국은 지금 이렇게 되어 있고 다음 정권이 빨리 좀 확정이 되고 이걸 해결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싸우겠다. 음, 그러겠네. 그렇죠. 어, 그래야겠네요. 아, 이게 사실 국민, 그, 사실 생명하고 직결된 문제니까.
네.
그렇죠.
의료보험 제도도 흔들릴 수 있어요.
어,
예. 예, 우리가 또 전 세계에 자랑하는 국민건강 의료보험도 이게 또, 네, 건보 재정 문제 때문에, 왜냐면 의사가 늘어나면 처방 수도 늘어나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예, 음, 그렇죠.
한, 한꺼번에 이천 명이 이제 늘어나면은 처방 수가 늘어나잖아요.
어, 그러네, 그러네.
그러면 처방 한 개당 들어가는 의료 수가, 예, 건보 재정에서 지원해주는 그게 늘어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어, 그렇겠네.
그러면은 건보 재정이 버티지 못합니다.
그렇겠네요. 그것도 금방 바닥 나겠네요.
네, 그래서 굉장히 좀 심각한 문제고, 네, 그렇습니다.
음, 그러네요. 알겠습니다. 그 우리 첫 번째 토픽은 이제 의대 정원이고, 두 번째로 토픽 잡으신 건 뭐죠?
아, 아, 그, 저기, 의대 정원이 이제 피부과도 있는데, 또 하나는 이제 교육 쪽.
네네. 아, 교육.
네, 뭐냐면은, 지금 벌써 어, 의대 늘린다고 하니까, 어, 굉장히 이제 많은 수험생들이, N수생들이, 재수하고 삼수하고 막 이래가지고, 직, 직장인들도 갑자기 수능 공부하고 막 이래가지고, 엄청 수험생이 늘었습니다.
어, 네. 아, 재수. 음, 나도 간, 나도 간다. 음, 음,
근데 이제 제가 그 주목하는 건 뭐냐면은, 편입시장이에요.
네. 편입.
예, 뭐냐면은, 자, 이제 연세대나 고려대, 이런 데 이제 뭐 공대나 자연대 다니는 학생들, 그런 학생들이 지금 다 의대 입시를 했을 거란 말입니다.
예.
예, 휴, 그렇죠.
아, 정원이 늘어났으니까.
휴학을 했든지, 특히 뭐 일 학년, 이 학년 이런 애들은 충분히 다시 수능을 볼 수 있는 애들이니까, 이제 뭐 이 학기 휴학을 한다든지 해가지고 수능을 다시 받고 지금 아마 입시를 치르고 있을 거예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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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방 의대라도 되면은 간다 이런 거니까.
어,
그래서 입시 결과가 나와봐야 알겠지만은 이제 이월 말이 되면은 아마 대규모 자퇴가 벌어질 겁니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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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공부 좀 했던 애들, 예, 음, 음, 자퇴하고 의대로 가니까.
연세대, 고려대, 뭐 서강대, 성균관대 이런 서울 상위권 대학의 자연계, 그렇지. 걔네들이 지방 의대라도 붙으면 자퇴를 하고 가잖아요. 그쵸. 그러니까는 엄청나게 일, 이 학, 일, 이, 삼 학년에서 자퇴가 나요.
그러겠네요.
그러면은 학교가 편입을 늘려야 되겠죠.
아,
네. 그러니까는 편입 시장이 굉장히 저는 커질 거라고 봅니다.
네. 그래서 또 지방에 있는 또 이제 공대생들이나 이런 경우에는 어, 내가 서울에 있는 어, 명문대학교 어, 편입으로 가야겠다.
음, 가야 되겠다. 어, 편입으로.
이렇게 이제 갈 수도 있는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연쇄 이동이 이렇게 일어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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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겠네요. 어,
그래서 이제 편입 시장의 또 절대 강자가 아이비 김영입니다. 김영 편입. 네.
아,
그래서 아이비 김영도 굉장히 제가 가능성 있게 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음, 그 편입은 보- 그러니까 이제 이것도 시험을 보는 거잖아요. 편입 시험.
네네네. 네.
그래서 합격하면은 학교를 옮길 수 있는.
그렇죠. 그래서 김영 편입 학원에 가서 시험 공부를 하는 거죠.
가서 아, 공부하고 시험 보고.
그렇죠.
음, 거기에 일인자가 이제 김영 편집이라는 말씀이신 거죠.
학점 가지고. 그 김영 편입이라는 브랜드고 기업 이름은 이제 아이비 김영.
편입, 브랜드.
아이비 김영에서 운영하는 이제 김영 편입.
아, 음,
요 학원이 이제 제일 유명하고요. 네, 그래서 그걸로 많이 편입 준비합니다.
어, 그러겠네요.
네.
근데 그 지금 일월 이제 요 방송 나갈 때쯤이 이제 일월 중순이니까 그러면 실제로 이제 요 편입 그 회사의 어떤 이익이 반영되는 시점이 어느 정도?
그거는 이제 삼월 이후죠. 왜냐면 자퇴 규모, 자퇴 규모가 일단 나와야 되니까.
아, 를 해야 되니까, 어, 나와야 되니까, 나와야 되니까.
근데 뭐 보나마나 엄청 많이 할 거예요.
그렇게, 그렇게.
예, 몇백 명씩 할 겁니다.
음, 음,
예, 그러니까는, 어, 이제 그렇게 되면 대학들이 이제 삼월 이후에 편입 규모를 정해서 공고를 내겠죠.
와, 확 늘리겠네요.
예, 그럼 그걸 보고 또 사람들이 막 편입 학원 등록을 하고 공부를 시작하겠죠.
어, 어, 그렇겠네요. 공부를 시작.
그러니까 김영, 아니, 아이비 김영은 살짝 조금, 어, 삼월 이후, 네, 보면 됩니다.
음, 그, 뭐, 결국 점점 그 지방 쪽이 그 소멸 되, 되겠네요.
맞습니다.
어차피 옮겨가고 옮겨가고 이러면은,
맞습니다. 네, 이 지금 의대 정원을 늘린 게, 예, 뭐 전문의 문제도 있고, 그 학생들 문제도 있고, 굉장히 지방 소멸을 가속화시키는 정책이에요.
음, 그러네요. 음, 그렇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음, 지방의 대학은 진짜 쉽지 않겠네요.
네.
어, 안 그래도 학생은 없었는데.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그 의대 편입은 그러면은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제 그 피부과, 그 다음에 교육 또 있습니까?
네. 어, 그 정도.
그 정도.
네. 고요.
음, 그러면 이제 아까 제가 이제 여쭤보려고 했었던 두 번째 토픽 뽑으신 거는,
아, 예. 어, 두 번째로 제가 이제 책에 쓴 게, 어, 어,
네, 팀원,
어, 아, 맞다. 네.
팀원, 이커머스.
그 이커머스. 네네.
어, 티몬 위메프 네, 사태인데, 네네, 지금은 또 많은 분들이 좀 잊으셨는데 사실 이커머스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음, 작년에 그 난리 났었던. 예, 예. 어,
그걸 단적으로 보여준 게 이제 티몬과 위메프 사태고, 그러니까는 셀러들은 아무런 잘못이 없는데, 예, 플랫폼에서 자꾸 정산을 미루면서 결국에는 돈을, 대금을 못, 지급 못하겠다, 이렇게 된 사건이죠.
음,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소비자는 돈을 플랫폼한테 줬고, 어, 셀러는 그걸 보고 배송을 해줬고, 그러면 플랫폼이 대금을 셀러한테 지급을 해야 되는데 계속 차일피일 미루다가 결국에는 못 주겠다 해가지고 셀러들이 엄청난 피해를 본, 예, 예, 그 다음에 여행 상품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소비자들이 피해를, 환불이 안 될 경우는, 예, 그 다음에 이제 물건일 경우에는 이제 이미 배송한 셀러들이 피해를 입-, 입어가지고 굉장히 이제 이커머스 업계를 사실상 결정타를 날린, 예, 요런 사건이었고요.
그렇죠. 해, 어, 그렇죠. 물건이 나갔고. 어, 피해를 입은, 입은 거죠. 음, 그렇겠네. 여- 여행을 못 갔으니까. 어, 그러겠네. 어, 음,
이커머스 업계에 종사를 안 하시는 분들은, 일반 소비자들은 잘 와닿지 않을 거예요.
네.
왜냐면 쿠팡 가면 여전히 다 물건 있고 네이버 쇼핑 가면 다 있기 때문에 별로 달라진 걸 모르실 텐데, 이제 업계 종사하시는 분들은 하나같이 이제 너무 어렵다, 예, 이런 말씀들을 하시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어, 그렇겠네요.
물론 뭐 자영업자도 마찬가지지만, 그래서 이 이커머스가 이렇게 되면서 신뢰를 잃게 되면서 기업들이 예전에는 자사몰 구축이라는 거를, 내 상품을 내가 직접 파는 자사몰을 구축을 잘 안 했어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왜냐하면은 구축하는데도 돈이 들거니와 구축한다고 해서 다가 아니고 사람들을 오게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어, 어.
근데 사람들이 대부분 그 쿠팡이나 네이버 쇼핑 가지 자사몰 잘 안 온단 말이에요.
아, 그렇죠.
뭐 살려고 그 공식 홈페이지 잘 안 가요.
예. 맞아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는 이 마케팅비가 너무 많이 드는 거예요.
음,
그 단순히 사이트 구축하고 요것도 이제 돈이 들지만은, 유지 보수 돈이 들지만 계속해서 소비자한테 오도록 해야 하고 쿠폰 뿌리고 마케팅비가 배너 광고하고 이게 만만치 않단 말이에요.
음, 음, 음. 예, 어, 어, 그러겠네요.
그래서 이제 자사몰 구축을 조금 꺼리는, 어, 메이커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차라리 그냥 우리가 그 셀러들한테, 예, 쿠팡이나 네이버나 이런 데서 그냥 팔게 하면 되지 뭐, 어, 이랬는데 지금은 티몬 위메프가 날아가면서 아, 이거 안 되겠다.
음, 음,
어, 근데 자사몰을 세우려고 하니까 너무 부담인 거예요.
음,
어, 이커머스가 가뜩이나 안 좋은데, 아, 그러, 그래서 생각을 한 게 유튜브 쇼핑입니다.
아,
그러니까 유튜브 채널이 이제 있는 브랜드의 경우에는 그 자기 유튜브 채널에다가 유튜브 쇼핑을 붙여가지고 자기네 그 상품을 팔 수 있거든요.
아, 유튜브에서.
네. 그래서 이제 뭐 구글 수수료가 좀 있긴 한데, 그래서 사이트 구축 비용 크게 들지 않고, 네.
음, 그렇겠네요.
그 다음에 어차피 그 채널의 영상을 잘 만들어 갖고 띄우면은 구독자도 늘고 조회수가 유입이 되니까 이제 마케팅비도 조금 줄 수 있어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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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일 수 있고. 음,
그래서 지금 한국에서 유튜브 쇼핑 이거를 이제 대행해주는 업체가 카페이십사입니다.
아,
카페이십사 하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뭐, 뭐 도메인 파는 곳, 뭐 쇼핑몰 이런 걸로 잘 아실 텐데, 카페이십사가 유튜브 쇼핑도 예, 대행을 하고 있거든요.
네네네. 음, 음,
그래서 많은 이제 자사몰을 구축하려는 기업들이 이제 카페이십사에 의뢰를 해서 우리 유튜브 채널에다가 좀 만들어 달라.
음, 음,
예, 유튜브 쇼핑을 좀 붙여서 예쁘게 만들어 달라.
아, 어, 음, 아,
이제 요걸 해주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사실은 카페이십사가 아마 이천이십오 년에 굉장히 좀 바쁘지 않을까. 네.
어, 야, 이거를 팀원 이엠에프랑 연결해가지고 유튜브 쇼핑까지 가는 것도 진짜 대단한 적입니다.
네, 그래서 이 유튜브 쇼핑이 사실은 이전에는 약간 조금 어떤 개념이었냐면 그 인플루언서들이 공구하고 약간 이런 개념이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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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처음에 나왔을 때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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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품을 공부해가지고. 어,
예, 엄청 막 대규모 큰 그 살림 유튜버 이런 사람들이 막 뭐 이거 너무 좋아요.
네네.
뭐 제가 싸게 가져왔어요. 이래갖고 유튜브 쇼핑을 통해서 공고를 예, 하는 걸로 시작을 했는데 기업들은 잘 안 건드렸어요.
아, 어, 그렇죠. 그렇죠.
근데 티몬 이엠에프가 이렇게 되고 나서 기업들이 우리 공식 채널에다가 예, 해가지고 우리 유튜브 영상을 보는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구매도 할 수 있게 좀 하자, 이런 게 지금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음, 기업에서 이제 공식 채널로, 음, 구매할 수 있게끔, 뭐, 아, 그거를 카페 이십사에서 한다는 거죠.
네, 지금 독점으로 하고 있어요.
독점으로.
네네.
아, 카페 이십사도 진짜 대단하네요.
네.
어,
굉장히 하는 것마다 거의 다 성공을 하고 있는데, 예.
아, 그래요? 음,
이번에 또 유튜브 쇼핑까지 진출을 했습니다.
음, 아, 진짜 오늘 들으시는 분들 진짜 굉장한 그 통찰을 그 좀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저 중간에 노래 한 곡 듣고 가시죠.
아, 네네.
예. 노래 두 곡 선곡해 오셨는데 어떤 거 들을까요?
어, 소녀시대.
소녀시대, 다시 만난 세계.
네, 듣겠습니다. 네.
노래 한 곡 듣고 가겠습니다.